뭐해? 꼬맹? 고기 핥는 거 아니야. 고기 핥지 마. 지지. 꼬맹? 꼬맹? 응? 지지야. 지지? 발사탕도 하지 마. 발사탕 하면 안 돼. 아빠 소리 나네? 아빠 소리 나네? 갈 거야? 어이구, 쭈쭈기, 쭈쭈기. 엄마가 더 좋지? 엄마한테 왔어? 엄마가 좋아요 해봐. 엄마가 좋아요 해봐. 엄마 좋아요. 엄마 좋아요. 엄마랑 있을 거예요. 엄마랑 있을 거예요. 거기 핥으면 안 돼. 아구 이뻐. 아구 이뻐. 어떻게 이렇게 예뻐? 어떻게 이렇게 예뻐? 응? 어떻게 이렇게 예뻐? 아구 예뻐. 아구 예뻐. 충성 한번 해볼까? 충성! 충성! 간식 안 줘서 안 할 거야? 충성! 헤헤, 할 기분이 아니야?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요새 다이어트 하느라 속상하지? 배도 고프고? 점심밥은 먹었어? 열두 시 반 먹었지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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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응. 아이고, 아이고. 응? 소리가 나? 소리? 바깥에서? 바깥에서? 소리가 나? 어디가? 보복하지 마. 가만히 있어, 가만히. 응? 응? 무슨 소리지?